유월 이십사일입니다. 죄목이 없는 죄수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이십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읽습니다. 며칠이 지난 뒤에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베스도에게 인사하려고 가이사랴에 왔다. 그들이 거기서 여러 날 지내는 동안에 베스도는 바울에 대한 고발 사건을 왕 앞에 내놓고 말하였다. 벨릭스가 가두어둔 사람이 하나 있는데 내가 예루살렘에 갔을 때 유대 사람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를 고발하여 유죄 판결을 청하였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로마 사람의 관례로서는 피고가 원고를 직접 대면해서 그 고발한 내용에 대하여 변호할 기회를 가지기 전에는 그 사람을 넘겨주는 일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여기에 함께 왔으므로 나는 조금 더 지체하지 않고 그 다음날 재판석에 앉아서 그 사람을 불러오게 했습니다. 원고들이 일어나서 그를 고발할 죄목을 늘어놓았지만 내가 짐작한 그런 악한 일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들이 그와 맞서서 싸우는 몇몇 문제점은 자기네의 종교와 또 예수라는 어떤 죽은 이에 관한 일인데 바울은 그가 살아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나는 이 문제를 어떻게 심리해야 할지를 몰라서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가서 이 사건으로 거기서 재판을 받기를 원하는지를 물어보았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그대로 갇혀있게 하여달라고 호소하므로 내가 그를 황제에게 보낼 때까지 그를 가두어두라고 명령했습니다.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말하기를 나도 그 사람의 말을 직접 들어보고 싶습니다 하니 베스도가 내일 그의 말을 들으시, 들어보십시오 하고 대답하였다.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위엄을 갖추고 나와서 고급 장교들과 그 도시의 요인들과 함께 신문 장소로 들어갔다. 그리고 베스도의 명령으로 바울을 끌어냈다. 그때 베스도가 말하였다. 아그립바 임금님 그리고 우리와 자리를 같이 하신 여러분, 여러분이 보시는 대로 이 사람은 예루살렘에서나 여기서나 모든 유대 사람이 그를 더 이상 살려, 더 살려두어서는 안 된다고 소리치면서 나에게 청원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나는 그가 사형을 받을 만한 아무런 일도 하지 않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스스로 황제께 상소하였으므로 나는 그를 보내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나는 그와 관계되어 있는 일을 황제께 써 올릴 만한 확실한 자료가 없으므로 여기서 그를 신문해서 내가 써 올릴 자료를 얻을까 하는 생각으로 그를 여러분 앞에, 특히 아그립바 임금님 앞에 끌어다가 세웠습니다. 죄수를 보내면서 그의 죄목도 제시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참, 참 난감하죠. 이 베스도가 죄수를 전 총독 벨릭스로부터 받았는데 죄목이 없는 거예요.
다만 이 로마 법정이기 때문에 종교적인 문제를 다루지 않습니다. 유대인들 사이에 있는 종교적인 문제는 스스로 해결하도록 하는 거죠. 다만 이제 과연 로마를 대항해서 반역을 저질렀는가, 아니면 많은 사람을 죽여서 사회적 질서를 혼란시켰는가, 그런 것을 보는 것이 로마 법정인데 거기에 해당하는 죄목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참 바울이야말로 정말 탈탈 털어서 죄가 없음을 여기서 볼 수가 있어요. 허물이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그 유죄 판결을 낼 수가 없는 상황인데 유대인들은 또 예루살렘 산헤드린 공회로 불러다가 거기서 그러면 신문해 보면 어떨까요? 라고 하면서 이제 베스도를 충동질했지만 베스도 거기 안 넘어갑니다. 왜냐하면 거기 넘어가면 도중에 중, 중간에 이제 죽이려고 하는 사십 명 이상 되니까. 그래서 그걸 아는 바울은 저는 황제께 상소합니다 라고 이제 올렸죠. 그래서 결국 이제 그대로 살아있는 거예요. 잘 안전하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 바울을 오히려 지금 감옥에 있으면 있으니까 불편하지만 사실은 감옥 안에 보호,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는 거죠. 왜냐하면 로마에 가야 되니까. 그래서 예, 근데 마침 이제 베스도 총독에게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인사하러 온 거예요. 왜냐하면 신임 총독이 이제 부임을 하게 되면은, 어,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이제 인사를 하잖아요. 근데 아그립바 왕이 그 당시에는 헤롯 대왕의 이제 증손자인가요? 그 가문의 이제 마지막 헤롯 왕가의 마지막 왕인데, 유대, 예루살렘과 유대를 제외한 나머지 팔레스틴 지역을 통치하는 그런 왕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서로 어, 상하 관계가 아니라 서로 서로 평등 관계로서 이제 잘 지내는 관계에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 베스도 입장에서 볼 때는 그래도 유대인과 가까우니까 아그립바 왕이 그들의 문화나 그들의 종교를 잘 아니까 혹시라도 그가 뭔가 어, 로마 황제에게 써 올릴 만한 그런 죄목을 좀 찾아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했더니만 아그립바 왕이 듣겠다고, 그 사람 말을 직접 들어보고 싶습니다라고 해서 결국 성사가 됐죠. 오늘 본문은 이제 어떻게 해서 이렇게 오게 되는지를 베스도가 설명하는 장면으로 끝나고 내일에 본격적으로 이제 바울의 얘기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오늘도 본문을 통해서 보니까 세상이 아무리 허물을 찾으려 해도 찾을 수 없는 바울. 참 세상이 비난거리를 찾지 못할 만큼 흠없이 정직하게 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바울의 모습이 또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돌아가셨고 또한 사흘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 이 복음의 핵심을 우리 가장 가까운 주변에 여러 사람에게 또한 전하며 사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